네, 통일부 장관님께 말씀 여쭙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8.15 독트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중에서 정말 좀 인상 깊은 것이 흡수 통일을 추구하지 않겠다, 상호 존중하지 않겠다, 그리고 평화 공존을 길을 걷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작년이지요. 윤석열 전 정권에서 윤석열이 8.15 독트린을 선언을 했었습니다. 자유민주 통일을 지향하겠다라는 취지였는데 어떻게 보면 통일 정책이 정반대로 간다라는 좀 획기적인 변환점인 것 같습니다. 국민들께서 이 변화의 차이, 어떤 목표인지 무엇을 지향하는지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좀 상세하게 설명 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예, 엊그제 8.15 경축사는 작년 8.15에 발표됐던 자유의 북진론을 폐기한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작년 경축사에서 북한 주민을 해방하고 체제 변화를 꾀하겠다. 그리고 자유를 북으로 확산해야 한다. 이것은 북한 붕괴론을 말합니다. 그리고 흡수 통일론을 얘기하는 거죠. 이것은 1991년 남북 기본 합의서 이래 30여 년 동안 역대 정부가 일관되게 추진해왔던 남북의 평화 공존 노선, 평화 통일 노선을 부정한 겁니다. 그리고 이승만 시대에 했었던 북진 통일론을 자유로 포장해서 자유의 북진론으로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인데, 그제 이재명 대통령의 8.15 경축사는 3대 원칙, 첫째, 북한의 체제를 존중한다. 어떠한 경우에도 흡수 통일을 하지 않는다. 적대적 행위를 추구하지 않는다. 이 3원칙에 입각해서 자유의 북진론을 폐기 처분했다고 봅니다. 이것은 정상화, 그러니까 대한민국 정부의 대북 정책의 정상화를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관련해서 조금 더 말씀을 여쭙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통일 정책이라는 것이 미국이나 또 중국, 러시아, 일본 다 연결되어 또 지정학적 연결될 수밖에 없는데요. 존경하는 우리 김준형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미국에서는 한국군까지도 지역군, 좀 전략군으로 같이 가자라는 주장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 이걸 동맹의 현대화라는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또 북한은 중국보다는 러시아와 좀 더 밀월 관계로 가고 있고 또 러시아와 또 미국이 또 가까워지고 있는 복잡한 이런 지정학적 조건이 형성되고 있는데요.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흡수 통일을 하지 않는다, 그리고 상호 존중한다, 이런 통일론과 이런 지정학적 변화, 통일부 장관께서는 어떻게 이 길을, 통일의 길을 이 변화 환경 속에서 방향을 잡고 계십니까?
이것은 동북아의 평화와 안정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원칙을 다시 천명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주변국들도 다 이를 환영하리라고 생각합니다. 한반도의 긴장이 격화되는 것을 원하는 주변국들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대북 3원칙에 의해서 긴장이 완화되고 그리고 평화가 정착이 된다면 그것은 동북아 평화 안정에도 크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9월 3일 중국 전승절을 계기로 동북아의 지정학이 크게 출렁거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한반도의 정세에도 영향을 미치게 될 것으로 봅니다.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